MH Auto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SUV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토요타 미니 랜드크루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토요타는 전설적인 랜드크루저의 디엔에이를 더 작고 더 합리적이며 도심에서도 편하게 탈 수 있는 에스유브이에 담아냈습니다. 하지만 강인함과 모험 정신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랜드크루저의 이미지를 사랑하지만 더 컴팩트하고 실용적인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분들에게 이 차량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이천이십육 미니 랜드크루저는 강렬합니다. 디자인은 확실히 대형 랜드크루저에서 영감을 받았으며 각진 차체와 직립형 자세, 그리고 근육질 비율이 인상적입니다. 전면부에는 넓은 그릴과 최신 토요타 로고가 적용되어 있으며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강인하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보닛은 높게 설계되어 도로 위에서 당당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전면 범퍼는 단단하고 실용적인 느낌으로 이 에스유브이가 단순한 도심형 차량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차량을 한 바퀴 둘러보면 스타일과 실용성의 균형이 잘 맞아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측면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튼튼해 보이며 각진 휠 아치와 선명한 캐릭터 라인이 내구성을 강조합니다. 컴팩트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지상고가 꽤 높아 험로 주행에 대한 자신감을 줍니다. 루프 레일은 디자인적인 요소뿐 아니라 짐이나 아웃도어 장비를 싣는 데도 유용합니다. 알로이 휠 디자인 역시 오프로드 감성을 잘 살려주며 차체 크기는 도심 주행과 주차에 매우 편리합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랜드크루저의 정체성을 잘 이어갑니다. 테일게이트는 단순하고 실용적인 형태로 설계되었으며 엘이디 테일램프가 현대적인 마무리를 제공합니다. 리어 범퍼는 튼튼해 보이고 전체적인 실루엣은 화려함보다는 기능성에 집중한 느낌입니다. 트렁크 입구는 넓어 짐을 싣고 내리기 쉽고 일상용부터 여행, 캠핑까지 다양한 상황에 잘 어울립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천이십육 토요타 미니 랜드크루저는 생각보다 훨씬 탄탄하고 잘 구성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토요타는 불필요한 고급스러움보다는 내구성과 편안함, 그리고 사용 편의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대시보드 디자인은 깔끔하고 현대적이며 조작이 쉬운 구조로 되어 있어 처음 타는 사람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소재는 튼튼하고 신뢰감이 느껴져 랜드크루저의 성격과 잘 어울립니다. 운전석 포지션은 높고 시야가 넓어 도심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큰 장점이 됩니다. 시트는 편안하고 지지력이 좋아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가 적습니다. 앞좌석 공간은 여유롭고 뒷좌석 역시 컴팩트 SUV 치고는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도어 포켓, 컵홀더, 센터 콘솔 등 수납 공간도 실용적으로 배치되어 일상 사용에 매우 편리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터치스크린을 탑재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스마트폰 연동도 매끄럽습니다. 주행 성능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미니 랜드크루저는 효율성과 신뢰성을 중시한 powertrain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비가 좋은 가솔린 엔진이 기본이 될 가능성이 높고 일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옵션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편안하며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충격을 잘 흡수해 주행이 편안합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오프로드 성능입니다. 차체 크기는 작지만 토요타는 랜드크루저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일부 트림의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를 제공합니다. 자갈길, 비포장도로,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차체 균형과 접지력도 훌륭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볍고 반응이 좋아 도심에서도 다루기 쉽고 험로에서도 충분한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기술과 안전 사양 역시 충실합니다. 이천이십육 미니 랜드크루저에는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로 이탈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후방 주차 센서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후방 카메라는 좁은 공간에서 주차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시인성이 좋고 필요한 정보만 깔끔하게 보여줘 운전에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이제 가격과 경쟁 모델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토요타 미니 랜드크루저는 풀사이즈 랜드크루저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로 포지셔닝될 것으로 보입니다. Suzuki Jimny, 지프 레니게이드, 포드 브롱코 스포츠와 같은 컴팩트 에스유브이들과 경쟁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 모델과 비교했을 때 미니 랜드크루저는 토요타 특유의 내구성, 높은 신뢰도, 그리고 뛰어난 중고차 가치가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가장 저렴한 선택은 아닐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충분히 가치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최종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미니 랜드크루저에 대한 제 결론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이 차량은 랜드크루저의 감성과 이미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강인한 외관, 실용적인 실내, 안정적인 성능, 그리고 현대적인 기술을 균형 있게 갖춘 에스유브이입니다. 고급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극한의 오프로드 전용 차량도 아니지만 현실적인 사용 환경에 딱 맞는 다재다능한 모델입니다.